안녕하세요. 냉동식품 리뷰어 냉동킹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박막례 국물 떡볶이입니다. 국물 떡볶이와 치즈 떡볶이 두 종류로 출시되었고 헬로우네이처에서 육천팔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뒷면에는 박막례 할머니의 귀여운 사진과 함께 레시피와 영양 정보가 있어요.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밀떡, 어묵, 소스, 대파가 들어있어요. 떡, 어묵, 대파는 포장된 채로 흐르는 물에 해동합니다. 팬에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와 소스를 넣고 잘 풀어준 후 강불로 끓입니다. 끓어오르면 모든 재료를 넣고 강불로 육 분간 끓입니다. 떡볶이 완성! 님들 몰래 삶은 계란과 몰래 구운 김말이와 같이 먹어볼게요. 쌀떡으로 보이지만 쫄깃한 밀떡이고 어묵과 파는 그득그득 들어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국물 떡볶이보다는 국물이 자작한 일반 떡볶이 스타일이에요. 떡과 어묵은 맛있었지만 파는 빼고 드시는 게 나을 듯 조금 질기네요. 평소 싱겁게 먹는 편이 아닌데 좀 짰어요. 짜면 삶은 계란과 먹으면 되죠. 국물에 김말이도 콕 찍어서 따봉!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